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독일 크나우스 타버트 바인스버그를 전문으로 취급하는 팀카라반입니다. 팀카라반은 전국에 여섯 개 본사와 지사를 가지고 있고, 어, 지금 여기는 고령에 있는 팀카라반 본사입니다. 저는 대표 박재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저희가 취급하는 모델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크나우스와 타버트, 바인스버그를 주종으로 취급하고 있고, 한국에서 가장 많은 크나우스 타버트 라인을 판매한 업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그 중에서도 가장 핫한 크나우스 스포츠 그리고 크나우스 쥐트빈트 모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손님들이 가장 궁금해 하시는 부분이기도 하고, 또 저희가 그 연식에 따라서 변경된 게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에 있는 모델이 크나우스 스포츠 모델이고요. 우측에 있는 모델이 쥐트빈트 모델입니다. 외관상으로 봤을 때 얼핏 봤을 때는 비슷하게 보이지만 세세하게 디테일한 부분으로 들어가면 좀 차이점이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쪽 부분이 지금 여기는 하얀색으로 지금 그 장식이 되어 있다면 쥐트빈트는 카본 재질로 이렇게 시트지가 발려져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카본 수전사로 되어 있기 때문에 훨씬 더 고급스럽고 아이언맨 느낌이 나고 블랙을 강조한 블랙 에디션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에 마찬가지 garage도 이렇게 여시면 스노포츠는 앞으로 이렇게 열리는 반면에 쥐트빈트는 전면 위로 열리게 됨으로써 짐을 집어넣으실 때 이까지 사람이 진입할 수 있다는 것과 여기에서는 조금 불편함이 있다는 이런 장단점이 있긴 하지만 어떤 것이 더 낫고 어떤 것이 더 불편하다라고 보기에는 힘듭니다. 각자의 취향의 차이라고 보시면 되고, 크나우스 라인 자체가 이미 고급화 모델이기 때문에 이 전면 수납함의 이 바닥 자체도 무늬 철판으로 되어 있어서 상당히 타, 타 차량에 비해서 이 적재하는 부담이 상당히 좋은 그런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좌측으로 가시면 가장 특화된 그 쥐트빈트와 스포츠 모델의 차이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어, 좌측 부분은 크나우스 스포츠 같은 경우는 이렇게 화이트 톤이 강조된 반면에 쥐트빈트 모델은 회색, 화면으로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실제로 보면 확연히 차이가 납니다. 회색으로 이렇게 하고 이 레일이나 이런 부분도 마찬가지 검정색 블랙으로 강조를 함으로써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 그리고 아이언맨 느낌이 나는 나름대로의 패션이 가미된 제품입니다. 좀 더 세부적으로 이 창문 같은 경우도 쥐트빈트는 이렇게 유선형으로 되어 있어서 창문이 열리고 닫힘으로 되어 있어도 사람이 이렇게 모서리에 부딪히는 부분이 적고, 스포츠 부분은 직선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문이 열렸을 경우에는 사람이 밑을 보고 걸어 다니면 조금은 좀 부딪힐 수 있는 위험이 좀 있긴 있습니다. 도어 같은 경우, 도어 같은 경우는 둘 다 프리미엄 도어가 옵션으로 선택되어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이 도어가 기본으로 알고 있는데 총 문의 종류가 네 종류인데 그 중에서 프리미엄 도어가 적용되어 있고, 쥐트빈트와 스포츠의 가장 큰 특징은 이 문의 넓이가 약 십 센티미터 정도 차이가 남으로써 쥐트빈트가 조금 더 넓다는 것. 나머지 모양은 같습니다. 자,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전면 쪽에는 이렇게 소파, U자 소파가 배치되어 있고, 여기 후면 쪽에는 독립 더블 베드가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는 구조. 이 구조 전체는 쥐트빈트와 스포츠 모델 오백 유에프는 같은 모델이고요. 단지 가구의 질감이나 가구의 데칼, 그리고 조명, 이런 부분들이 가장 큰 차이로 느껴집니다. 소파의 부분 같은 경우는 아까 위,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창문이 직선으로 되어 있는 것처럼 소파도 마찬가지 직선형으로 사각이 되어 있다면 쥐트빈트는 이쪽 부분이 라운드져서 조금 더 앉아 있을 때 모서리 앉아 있는 부분이 좀 편안함은 있지만 반대로 넓이는 스포츠가 더 넓은 느낌이 들 수 있는 레이아웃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천장의 햇기창 같은 경우도 음, 칠백에 오백 미디어키가 들어가 있고 나머지 이렇게 사백에 사백짜리 들어가 있는데, 크나우스 타버트 딜러들 같은 경우는 여기 전면창, 이 위에 햇기창 요거를 떼내면 이쪽에 배선이 숨어 있어서 에어컨 prepare 작업이 되어 있기 때문에 타공을 해서 배선을 억지로 밀어넣다가 누수가 되는 것을 방지할 수 있는 딜러 차량들만의 특화되어 있는 옵션이 숨어져 있습니다. 음, 스포츠 오백 모델 같은 경우는 옵션으로 이 냉장고를 집어넣을 수가 있는데, 이 냉장고는 타버트 비발디에 들어가는 양문형 도어, 총 리터 수는 백칠십이 리터 정도의 리터를 자랑하고요. 쥐트빈트보다 오히려 삼십 리터가 더 큰 모델입니다. 원래는 요까지 싱크대가 있어서 하단에 이제 냉장고가 들어가는데 구십 리터짜리가 들어가는데 옵션으로 이 냉장고를 고급화 넣으면서 이 싱크대는 쥐트빈트랑 거의 크기가 같습니다. 독서등과 이, 이 실내, 실내등 같은 경우는 터치로 이렇게 작동이 되고, 한번 터치할 때마다 색깔이 변하고요. 주무실 때는 이렇게 수면등으로, 책을 보실 때는 독서등으로 양쪽 다 동일하게 그렇게 적용이 되고 있고요. 전반적인 레이아웃은 뭐 쥐트빈트랑 같기 때문에 크게 설명드릴 부분보다는 이제 이런 부분들이 다르고, 어, 크나우스만의 특징은 이렇게 여기 엠보, 저기 에어, 에어 튜브가 들어가 있어서 여기에 공기가 들어가면 어, 샤워 커튼을 치더라도 몸에 달라붙는 것이 상당히 줄어드는 크나우스만의 장점이 세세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쥐트빈트는 대포드 변기가 들어가 있고 크나우스 스포츠는 도메틱 변기가 들어가 있는데 별 큰 차이는 없습니다. 여기서 이제 세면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세면이나 양치를 하시고 앉아서 거울 보시면서 화장하실 수 있고, 여기서는 또 샤워를 할 수 있고 볼일 볼 수 있게, 볼 수 있는 게 이제 가장 큰 이 모델의 특징이고요. 실내도 이렇게 해서 투룸으로 주무시는 분과 즐기시는 분이 같이 사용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가구 역시도 두 칸으로 이렇게 돼서 이쪽은 이제 선반 쪽, 이쪽은 큰 짐, 큰 옷걸이 이렇게 돼 있고, 밑에는 알데 보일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부터 크나우스 스포츠는 알데가 옵션으로 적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현재 들어오고 있는 한국에 있는 크나우스 스포츠 모델들은 다 벽알대로 준비가 됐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크나우스의 그 이미지는 벗었다. 그리고 가장 밑에 등급인 스포츠도 어, 웬만한 독일 브랜드의 중급 이상의 옵션을 갖춘 그야말로 가성비가 뛰어난 그런 모델이라고 자신있게 추천드립니다. 주방 쪽을 보시면 주방 쪽에는 삼 구 이렇게 가스레인지가 마련되어 있고요. 어, 지투빈트하고의 가장 큰 특징은 가구에서 소프트 클로징이 얘는 이제 엔트리급 모델이다 보니까 소프트 클로징이 되지는 않습니다. 이건 지금 기울기에 따라서 들어가는 거고요. 쥐트빈트 모델 같은 경우는 이게 소프트 클로징처럼 이제 요 위에 상단 가구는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닫으시면 자연스럽게 닫히는 이제 요 서랍도 쥐트빈트는 갖추고 있다. 나머지 요런 이제 수납 공간이 있고, 팀카라반은 이제 크나우스 모델의 전 모델에 이제 이 전자레인지를 옵션으로 집어넣기 때문에 마찬가지 추가 옵션도 필요 없이 이제 딱 빌트인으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어, 전반적으로 개방성과 그리고 갖출 걸 다 갖춘, 알데 보일러까지 다 갖춘 그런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고, 오천만 원 정도에 되는 차량을 가성비로 말하기는 힘들지만 어쨌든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가성비가 가장, 옵션 대비 가성비가 가장 좋은 오백급의 카라반이라고 자신 있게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크나우스 스포츠를 먼저 보여드리는 이유는 이미 이 모델만으로도 충분히 즐기시에 부족함이 전혀 없습니다. 전혀 없지만 여기에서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고급 모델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스포츠를 먼저 보여드린 거고요. 이제 더 화려한 쥐투빈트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자, 쥐투빈트 오백 유에프 앞선 모델과 레이아웃은 같습니다만 도어만 봐도 제 등치가 편안하게 들어갔을 정도로 십 센티미터가 더 넓은 게 가장 큰 특징이고요. 들어가서 보시면 안에 조명부터가 지금 스포츠보다는 훨씬 더 많은 엘이디가 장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내에 들어와 보시면 실제로 느껴보시면 상당히 화사한 느낌이 들고, 가구 톤 자체도 스포츠보다는 조금 더 밝은 톤의 나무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두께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 훨씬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드실 거예요. 커튼 역시도 아까 제 그 스포츠 같은 경우는 이렇게 좌우로 이런 형식의 그 커튼이었다면 이 같은 경우는 블라인드 형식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그런 형식으로 되어 있고, 독서등도 마찬가지 똑같이 터치되지만 얘는 이렇게 계속 누르고 있으면 불이 약해집니다. dimmer 기능이 있고요. 마찬가지 이 단추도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 이 전체 라인이 어두워지고 밝아지고, 그래서 주무실 때, 수면할 때 상당히 유리한 그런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 스포츠 모델에 없었던, 음, 블루투스 오디오, 블루투스 오디오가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어서 두 개의 스피커와 우퍼가 마련되어 있어서 다른 블루투스 스피커 장치가 없이도 실내에서 블루투스 오디오를 즐길 수 있는 장점. 키친도 마찬가지 싱크대에 그 싱크 볼이 상당히 깊게 배치되어 있어 크나우스 이게 이제 프리미엄 싱크대 싱크 볼이고요. 가스레인지는 뭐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얘는 이제 소프트 클로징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닫으시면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닫히는, 이제 아까 그 차량은 이제 이런 기능은 없고, 위에 가구들은 뭐 거의 동일합니다. 단지 데칼, 여기 자세히 보시면 문양이 있는데 쥐트빈트만의 그 문양이 다 이렇게 세세하게 들어가 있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가구는 동일하지만 보일러가 이제 이렇게 쥐트빈트 같은 경우는 풀알대입니다. 아까 앞서 설명드렸던 모델은 벽체만, 벽체에서만 라지에다가 이렇게 움직여서 부동액이 끓는 원리로 알대가 적용된다면, 얘는 바닥까지, 바닥까지도 배관이 다 깔린 풀알대 모델이고, 이, 이 침대 같은 경우도, 매트리스 같은 경우도 워터 겔이 들어, 워터 젤이 들어가 있어서 쉽게 말하면 물침대 느낌이 나는 그런 침대가 들어가 있어서 다른 일반 매트리스보다 약 두 배, 두 배 정도의 두께를 자랑하고, 실제로 누워보시면 집에서 주무시는 침대 이상으로 편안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어, 앞에서 봤던 모델은 도메틱 그 변기가 사용됐고, 이 지금 쥐트빈트는 데포드 변기가 사용돼서 고정 형식이고, 어, 도메틱 변기는 아까 앞에서 설명드린 이 변기는 이렇게 돌아가기 때문에 이제 그런 장단점은 있는데 크게 차이는 못 느끼실 거예요. 음, 수전 같은 경우도 상당히 이제 고급스럽게 크나우스 문양이 들어가 있고요. 음, 음. 이제 자석으로 이렇게 열고 수납이 됩니다. 마찬가지 팀카라반 차량에는 전자레인지가 기본으로 옵션으로 추가 옵션으로 다 들어와 있어서 전자레인지 같은 추가 옵션을 하실 필요 없고, 티비 브라켓 역시 어, 스포츠도 쥐트빈트도 기본적으로 다 옵션을 적용해 놨습니다. 스포츠와 다른 부분이 이제 이런 부분들인데요. 이런 부분들이 이제 가구 안에 조명이 들어감으로써 이게 장식을 했을 때 상당히 화려한 효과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아까 앞에 설명드린 것처럼 소파 같은 경우는 직선형이었는데, 음, 쥐트빈트는 이제 유선형으로 해서 상당히 앉았을 때 안락감을 느낄 수 있는 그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크나우스 쥐트빈트 육십 주년이라는 마크, 말 그대로 육십 년이 된 어, 에디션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에디션 모델의 특징은 타버트의 파이니스트 에디션처럼 일정한 특정 모델을 타겟으로 삼아서 그 타겟에 저희가 추가적으로 발주를 넣어야 될 옵션을 기본적으로 옵션에 기본 순정 옵션으로 집어넣으면서 가격은 상당히 대폭 줄여들고, 마찬가지 추가 옵션을 더 옵션을 발주하지 않아도 어, 충분히 좋은 가격으로 만날 수 있는 그런 에디션 모델이기 때문에 에디션 모델이 나오면 타버트든 크나우스든 무조건 구매를 하시는 것이 내년에 그 후년에 사실 때보다 훨씬 더 절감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것이 판매자 입장에서는 가장 유리한 소비자들한테 권하는 합리적인 구매 방법입니다. 자, 그러면 가장 중요한 가격, 소비자들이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 지금은 대한민국의 카라반 시장이 상당히 어, 코로나와 우크라이나 전쟁, 유럽발 그 경제 악화, 그리고 한국발 금융 악화로 인해서 상당히 만나실 수 있는 좋은 가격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원래 가격보다 기본적으로 할인이 들어가지만 거기에 더해서 어, 크나우스 스포츠 같은 모델 같은 경우는 지금 원래 오천 초중반대 팔렸다면 지금은 거의 사천 후반대, 크나우스 쥐트빈트 모델 같은 경우는 원래 하면 한 천만 원 정도가 차이 나는데, 천만 원 정도 차이 나지만 지금은 약 한 칠백만 원 정도의 차이 개입으로 쥐트빈트를 만나볼 수 있고요. 칠백만 원에 대한 그 개입은 어, 아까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풀알대, 바닥까지 나는 풀알대, 그리고 각종 조명들, 오디오, 소파, 가구의 두께, 이런 가구의 두께, 그리고 이제 각 가구들의 소프트 클로징부터 시작해서 뭐 전형적인 그 냉장고 크기, 이런 것들로 다 비교를 해보시면 그 칠백이라는 금액보다 훨씬 더 많은 차이가 나야 됨에도 불구하고 에디션이라는 모델이기 때문에 칠백 정도의 차이. 어, 저라면 나름대로 합리적인 가성비라면 크나우스 스포츠 오백 유에프, 나는 고급 사양에서 조금 더 화려함을 강조하고 싶다. 그러면 쥐트빈트 오백 유에프. 두 가지 다 좋은 가격이지만 두 가지 다 충분히 따져보시고 합리적인 구매를 하시기를 권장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크나우스 스포츠와 크나우스 쥐트빈트 모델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궁금증을 좀 해결해 드렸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독일의 카라반만을 주로 취급합니다. 다른 영국식이나 미국식 카라반은 취급하지 않고 있고, 그럼에 인해서 독일의 카라반들을 좀 더 특화 있고 전문성 있게 취급하는 업체입니다. 어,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희는 에이에스 특화를 위해서 전국에 본사를 비롯한 지사 여섯 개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어떤 매장을 방문하셔도 동일한 가격과 동일한 서비스, 동일한 warranty를 제공할 수 있다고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다. 아울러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어, 현재 독일에 있는 크나우스 타버트 바인스버그는 직접 독일 제조사와 거래를 하는 방식이 아니라 한국의 아시아 총판권, 아시아 태평양 총판권을 갖고 있는 카라반 앤 라이즈 모빌이라는 총판회사에서 딜러를 보유하고 있는 서브 딜러를 갖고 있는 저희 회사입니다. 마찬가지 에이에스나 부품에 관련돼서 특화되게 좀 더 신속하게 빠르게 받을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으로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월 이십구일부터 삼월 삼일까지 킨텍스에서 독일 제조사에서 직접 전시를 주관하는 전시회가 캠핑 페어가 진행됩니다. 거기에서도 팀카라반이 어, 크나우스 타버트의 대표 딜러로서 참가를 하게 되기 때문에 그쪽에서 한번 만나보시면 더 많은 모델을 다양하게 더 좋은 가격으로 만나실 수 있을 것이라 자부합니다. 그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